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도비 Fonts 한글 폰트 릴리스 기념 시리즈 article 저자인 김민영입니다. 오늘은 합성글꼴 사용하는 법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드릴 건데요. 우선 합성글꼴 및 그 외 한글 타이포그래피에 필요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디자인 한글 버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앱의 설정에 가셔서 이 Apps 탭을 누르시면 Default Install Language를 한국어로 지정을 하신 후에 인디자인을 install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인디자인 한글판이 준비되셨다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합성글꼴의 세트 내용은 이번 article의 폰트 페어링 샘플 중 하나인 본고딕, 즉 Source Hand Sans Korean과 Proxima Nova로 해보겠습니다. 우선 top 메뉴에 가셔서 문자에 들어가시면 합성글꼴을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클릭해 볼게요. 뭔가 어려워 보이는 창이 뜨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아래 typesetting 샘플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요. 디폴트로 지정된 샘플은 전체적인 typesetting 분위기를 보기도 힘들기 때문에 본인이 보기 쉬운 샘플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주로 실제로 사용할 컨텐츠의 문구를 가져오거나 한글, 라틴 알파벳, 구두점, 숫자가 골고루 섞인 문장을 임의로 만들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사전에 만들어 놓은 문장으로 샘플을 바꿔보기로 할게요. 여기 샘플 편집을 클릭하시고 복사한 문장을 이곳에 붙여넣기 합니다. 여기 왼쪽 아래에 확대 축소로 샘플의 크기를 임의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저는 주로 200에서 250% 정도로 봅니다. 250은 조금 너무 커 보이네요. 220으로 해볼게요. 다음에는 새로운 합성 글꼴을 만들어야 하니 새로 만들기를 클릭할게요. 저희는 어떤 폰트 세트를 만들지 이미 정해놨으니 이름을 Source Hand Korean Proxima로 할게요. 그리고 저는 주로 이 뒤에 웨이트, 두께를 적어 놓기도 합니다. 합성 글꼴은 두께까지 함께 세트 안에 정의되기 때문에 만약 얇은 세트와 두꺼운 세트를 따로 갖고 싶다면 각각 따로 합성 글꼴을 만들어줘야 해요. 저는 임의로 볼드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자세한 세트를 정해가야 하겠죠? 우선 기본은 한자 글리프가 포함이 됩니다. 한자에 따로 특별한 폰트를 사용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한글과 같은 폰트를 지정해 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저는 기본과 한글은 본고딕 KR로 할게요. 저희가 두꺼운 걸로 하기로 했으니 저는 fat face를 좋아하기 때문에 heavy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두점 기호 번호에 대해서는 개인 취향인데요. 저는 보통 로마자에 지정하는 라틴 폰트와 같은 폰트를 지정해 줍니다. 번호, 즉 숫자 같은 경우에는 글자꼴 조형이 라틴 알파벳과 가까운 특징이 있기 때문에 라틴 알파벳과 맞춰서 바꿔주는 것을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만 각자 원하시는 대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구두점부터 번호까지 Proxima Nova로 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본고딕은 저희가 heavy로 했죠. 그러면은 이 heavy 두께에 맞게 Proxima Nova도 맞춰줘야 합니다. 그러면 일단 heavy는 가장 두꺼운 두께였죠. 그럼 black으로 한번 해볼게요. 조금 로마자, 라틴 알파벳이 좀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하나 낮춰서 extra bold로 해볼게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구두점, 기호, 번호 또 모두 extra bold로 맞춰줄게요. 자, 그럼 더 디테일한 조정에 들어가야 하는데요. 우선은 먼저 크기부터 조정해 갈게요. 왜냐하면 크기가 바뀌면 기준선도 조금씩 바뀌거든요. 우선 제 눈에는 라틴 알파벳이 조금 작아 보여요. 하지만 대문자도 있으니까 너무 크게 하면 안 되겠죠? 한 105% 정도로 처음에 시작해 볼게요. 아직 조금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과감하게 높여볼게요. 112%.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크게 해볼까요? 120%. 이렇게 하니까 좀 너무 커 보이는 것 같죠? 아까 112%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한글 타이포그래피에서는 당연히 라틴 알파벳보다 한글이 문장 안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크기 때문에 라틴 알파벳을 한글과 아주 같은 크기로 하기보다는 살짝 작은 정도로 지정해주는 것이 가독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라틴 알파벳에는 대문자도 존재하기 때문에 소문자를 기준으로 한글에 맞춰버리면 대문자가 너무 커 보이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자, 그럼 로마자는 112%로 하기로 하고 구두점 기호 번호도 크기를 맞춰줘야 하겠죠? 구두점 기호는 로마자보다 살짝 작은 크기로 해줍니다. 같은 크기로 해주면 한글보다 튀면 안 되니까요. 그러면은 한 110% 정도로 지정해 볼게요. 번호는 같은 크기로 하면, 로마자와 같은 크기로 하면 번호가 너무 커져서 두께도 더 두꺼워 보이게 돼요. 한번 해볼게요. 네, 조금 라틴 알파벳보다 두께가 두꺼워 보이게 되죠? 100으로 돌려놓을게요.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숫자는 라틴 알파벳보다도 더 작게 디자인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숫자 같은 경우에는 한 105% 정도로 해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기준선을 맞춰줘야 해요. 크기를 변경시킴으로써 모든 글자의 기준선이 달라져 버리거든요. 한글은 m박스 기준의 폰트지만 라틴 알파벳은 baseline 기준의 폰트이기 때문에 라틴 알파벳의 baseline을 조정하여 한글과 잘 어울리는 위치를 찾아봅시다. 저는 주로 0.5씩 바꿔보는데요. 일단은 로마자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 샘플 편집 상에서 봤을 때와 또 뒤에 실제로 짰을 때 모습이 많이 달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기와 기준선을 변경을 시켰을 때는 저장을 해서 배경과 이 합성글꼴 편집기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소개 영상이기 때문에 그 과정은 스킵할게요. 그러면 한번 마이너스 1%로 지정을 해보고 여기서 한번 작게 볼게요. 여전히 라틴 알파벳이 조금 붕 떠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0.5씩 늘려볼게요. 네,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번호도 같은 수치를 입력해 줄까요? 네, 이렇게 하면은 라틴 알파벳하고도 얼라인이 되고 한글하고도 그렇게까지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요. 기호는 이대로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짜고 있는 이 컨텐츠 안에는 기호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호가 들어간 컨텐츠에 합성글꼴을 사용을 하신다면 반드시 샘플 편집 안에서 기호를 입력을 하시고 기준선과 크기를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구두점인데요. 여기 따옴표를 보시면 다시 조금 크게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라틴 폰트의 따옴표 위치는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한글과 쓸 때 따옴표가 너무 낮아 보이겠죠? 한글과 라틴 알파벳 사이에 적당한 위치를 찾는 것은 언제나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은 합성글꼴 소개 영상이니 한번 감으로 잡아볼게요. 프록시마 노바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따옴표 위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조금 과감하게 올려보겠습니다. 한 5%. 한번 작게도 해서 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라틴 알파벳하고는 조금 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한글하고는 잘 어울리는 것 같죠? 괜찮은 타협점을 찾은 것 같아요. 저희는 한글 타이포그래피에 사용하는 합성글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항상 한글을 기준으로 이렇게 구두점이나 번호나 이런 것을 맞춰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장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시면 폰트 리스트에 저희가 만든 합성글꼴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한글과 라틴 알파벳 이렇게 각자 따로 폰트 지정을 해주고 있는데요. 전체 선택을 해서 저희가 만든 합성글꼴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자, 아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죠? 저희가 오늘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물결표를 보시면은 저는 이 물결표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이 물결표만 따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합성글꼴에 가시면은 물결표와 괄호는 로마자 카테고리 안에 들어있습니다. 사실은 구두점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자, 라틴 알파벳에 지정한 폰트와 같은 폰트가 물결표와 괄호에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물결표만 바꿔주고 싶다 할 때 사용하는 것이 이 사용자 정의입니다. 클릭해 볼게요. 이것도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만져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누를게요. 그래서 저는 물결표를 따로 지정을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물결표의 영어 이름인 tilde를 넣고 여기 문자에다가 물결표를 입력을 하고 물결표는 봉고디 KR의 heavy를 지정해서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물결표가 변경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 괄호도 라틴 알파벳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낮게 위치해 버리죠. 그래서 이 괄호만 따로 사용자 정의에 넣어서 기준선을 따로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혹은 한자, 뭐 히라가나, 카타카나, 뭐 아니면은 특정한 글리프만 따로 폰트를 지정해주고 싶을 때, 아니면은 기준선만 바꿔주고 싶을 때도 이렇게 사용자 정의를 이용을 하셔서 추가를 해나가시면 됩니다. 네, 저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렇게 반영이 되죠. 간단하게 설명을 한다는 게 결국 꽤 길어져 버렸는데요. 이 영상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합성글꼴을 더 쉽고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아티클에서 뵈어요.